안녕하세요. 작곡가 차은선입니다. 오늘은 시편 68편 찬송 4절 가사를 살펴보시겠습니다. 높은 산이로다. 너희 높은 산들아, 어찌하여 하나님이 계시려 하는 산을 시기하며 보느냐. 진실로 여호와께서 이 산에 영원히 계시리로다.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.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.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들을 취하시고 선물들을 사람들에게 받으시며 반역자들로부터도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로다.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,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. 셀라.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. 네, 여기까지가 4절 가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 잘 챙기시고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